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팔도기계입니다. 오늘은 원형톱기계 PDS315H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동영상을 보시면 직접 설치해서 얼마든지 사용이 가능합니다. 먼저, PDS315H 원형톱기계는 서스와 일반 파이프 겸용 원형톱기계이고, 모터 4마력 장착에 대용량 감속기가 장착되어 있어서 힘이 좋고 정밀도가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. 직각 절단 시 90파이까지 절단 가능하고 45도 절단 시 80파이까지 절단이 가능합니다. 먼저 톱날 장착하는 거에서부터 차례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톱날은 하이스 원형 톱날 315파이가 장착됩니다. 가운데 볼트가 있는데 이 볼트는 반대 탭이라 오른쪽으로 돌려야 풀립니다. 이 방향으로 돌려야 풀립니다. 톱날 방향은 이쪽으로 회전되면서 절단하게 됩니다. 이 화살표에도 나와 있습니다. 핀 홀에 맞게 장착을 하고, 볼트는 다시 왼쪽 방향으로 돌려야 장착이 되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 톱날 장착이 끝났습니다. 이 정도 되는 파이프를 만약에 절단한다고 하면 소재를 톱날이 간섭이 안 받게 일단 살짝 물려놓고 발 스위치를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너무 빠릅니다 현재 절단 속도가 너무 빠르니까 절단 속도 조절 밸브를 3 정도로 놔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 정도면 속도는 맞는데 너무 높은 지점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위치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것은 올라가서 품 날이 멈추는 높이를 조절하는 너트입니다 현재 이것을 더 밑으로 내려야 홈날이 내려갔다가 조금만 올라와서 멈추기 때문에 이것을 좀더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걸려서 안 내려가니까 홈날을 좀하강시켜 놓고 이 상태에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저는 이제 비상 스위치를 눌러서 껐습니다. 이 정도를 한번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최종적으로는 여기 무드볼트가 이 홈에 걸리게끔 안 움직이게 해서 써야 됩니다. 지금은 연습이니까 지금 보시면 소재 위로 한 20mm만 떠 있습니다. 이 정도. 10mm, 20mm. 이 정도가 이제 적당합니다. 이 정도가. 요 상태에서 다시 소재에 걸리지 않게 해서 발 스위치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지금은 덜 내려가서 밑 부분이 안 잘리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톱날이 더 내려가게 아래 에 있는 너트를 밑으로 몇 바퀴 더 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너무 내리면 이 테이블이 잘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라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히 내려야 됩니다. 저 부분 다시 한번 밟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절단 시작되고. 이 정도가 딱 적당합니다. 소재 밑으로 한 2-3mm 정도 지금 더 내려갔습니다. 이 상태에서 한번 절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거는 신품 기계라 절삭류가 안 들어있는데 그냥 절삭류 없는 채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<목소리> 일단 면을 보시면, 버가 거의 없이 깨끗이 절단이 되었습니다. 지금은 톱날을 저속으로, 회전 속도를 저속으로 해서 자른 건데, 여기 보시면, 일단 가운데는 중립, 오른쪽이 2단입니다. 2단에 놓고, 절단속도를 지금보다 좀더 빨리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면 이제 굉장히 빠르게 자른 건데, 이렇게 빠르면 이제 작업성은 좋은데, 톱날이 조금 깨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, 바쁘시면 이렇게 자르시고, 톱날을 오래 쓰시려면 이렇게 자르면 사실은 안 됩니다. 몇번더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르게 몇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절삭류를 더 뿌리고 뿌리면서 하면 이거보다도 더 빨리 자를 수 있는데 지금 절삭류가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사용하면 되고 지금 이게 서스파이프가 아니라 일반 파이프라 이 정도로 자르는데 만약에 서스파이프를 자른다 그러면 회전속도를 아까처럼 1단에다 놓고 사강속도를 지금보단 천천히 자르셔야 됩니다. 지금은 빠르게 자른 겁니다. 그리고 지금 바이스 관계가 많이 벌어져 있는데, 이 볼트를 풀러서요 블럭을 톱날 쪽으로 밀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좀 불안해 보이는데, 이거 벌려놓은 이유는, 왜냐면 이 모델 같은 경우, 각도 조절이 된 모델이기 때문에, 이레바를 풀고, 이런 식으로 돌려서, 각도 절단이 되는 거에 많이 벌려놨습니다. 이걸 너무 좁혀놓으면 톱날이 이 부분을 잘라먹을 수가 있으니까 지금 많이 벌려놓은 상태입니다. 그리고 각도 눈금은 여기 있습니다. 90도, 90도에다 놓으면 직각입니다. 마지막으로 몇번더 잘라보고 동영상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면 얼마든지 업체에서 직접 설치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한번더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